거리 재주잖아. 크잖아. 그렇지. 재학씨, 그 다음에 재학씨 한번 들어와.
예.
재학씨 2분에 2분. 마지막 라운드.
예.
호흡 조절해. 아, 이번 태클 가동이 좋았다. 빨리 들어가 이제는 막.
형 화이팅!
야, 요거 빠져나와.
화이팅! 화이팅!
이리 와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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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돌아야 돼, 돌아야 돼. 야, 서 있다. 한번 치고 들어가 봐.
돌아 돌아.
치고 들어가 봐. 그렇지. 좋았어.
앞손 살려봐. 거리 잘 못 살렸어. 앞손으로 밀어봐.
거리.
재정이 간다.
재학씨, 재학씨,
예.
겨드랑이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
일로 와서 석광이 한번 리드해봐. 일로 와서. 얘 받아치기 준비한다. 그렇지. 쳐. 그렇지.
형님 주먹 크게 나올 때 한번 봐요 더.
치고 한번 치고 한번 들어가 보자. 그렇지. 압박해봐. 서 있다. 쳐. 그렇지. 받아쳐.
천천히.
그렇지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잘했어. 오케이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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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다리 하나 밀면서 형님.
쳐. 여유롭게 밸런스 잡고.
천천히 움직이면서 공간을 봐야 돼요, 형.
그렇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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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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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조금만.
계속, 계속 체력 갉아먹어.
오케이.
괜찮아. 그렇지. 압박.
볼 수 있어요.
그렇지. 자, 목 잡아.
천천히. 돌리면 되겠다. 팔 하나 잡고 형님, 팔.
자, 목 잡고. 그렇지.
오케이.
안 봐.
천천히.
준비.
눌러요. 그냥 눌러놔.
그렇지. 안 봐. 조심하고.
형 힘드니까 눌러놔요. 움직이지 말고. 오케이.
아, 거리 주지 말아야지.
형님 신중하게 하나씩 가야 돼요, 형님. 오케이.
야, 석광아, 얘 거리 주지 말라고. 그렇지.
천천히, 천천히. 오.
잘했어.
형 케이지 좀 가깝네.
네가 할 수 있는 거를 변칙적으로 해봐. 좋아요, 형님.